예, 가시죠.
시골보이님 많아요?
와요.
와요, 지금 바로 와요.
사장님 온다 지금.
시골보이님도 오십니다.
와요.
네, 칼수마님 뒤에서 리듬을.
드릴로 다 긁히는데 여기?
어씨, 다 긁히는데 진짜 다들? 드레일러 조심! 아씨. 어씨. 노성공! 노성공.
여기 왼쪽 바위.
뭐 얘기 들은 것 같아.
여기 왼쪽 바위가 낙하가 커요.
오케이. 아, 그러네. 정말 심하네. 와.
우리 장난 아니야?
그러네, 거기는 정말로 어떻게 있지? 강코치님은?
그 뛰어버려요, 거기를.
그러게. 그 다음에 조향이 되나 보네요. 조향이.
선수잖아. 선수는 뭐가 틀려도 틀리죠.
<laughs>
저희랑 레벨이 틀리잖아요.
예. 어나더. 도대체 어떤 삶을 사신 건지. 도대체 도덕책.
기술도 좋으시고,
그런 기술이 좋죠. 예. 무게중심 이동도 좋고.
예.
오케이.
경험도 많으시니까 또.
예. 우린 첫 경험. 응? 응? 아, 저쪽에.
맛을 봤는데 쉽진 않아요. 어우, 앞에 잘 달리시네.
아유.
오늘 처음 오는 겁니다.
아, 그래요?
똑같습니다. 그냥 같은 동률입니다, 지금. 근데 두 방째 타는 거예요.
아유.
타이트하네. 저도 브레이크 이제 좀 나빠 해야 돼.
아.
<laughs> 물도 나와.
오, 조심하세요. 그 자전거 넘어갈 뻔했어요, 그것도.
나도 가해자가 될 뻔했어요.
아까처럼 넘어갈 뻔했어요.
피해자 가해자.
안 나오지 지금은.
어떻게 하지? 저 자전거? 아, 이렇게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?
아, 측면 안 나오겠구나.
차 들어옵니다.
와, 재밌다.
한 대만 더 오면 되니까.
와, 회장님 리듬감 왜 이렇게 좋으세요?
아니.
오, 다 호흡으로 다?
아니 앞에서 돌을 빼놓고 가면 어떡하냐고.
와, 한번 되게 도움 많이 된다, 이거.
앞 타야 그거 되니까 낙엽 속에서 홀라당 나자빠져 버려.
와,
또 넘어졌습니까?
이거에서
되게 가볍다.
회장님은 달라요.
그래서 회장님 너무 됐습니다, 같네.
이 봐라 이거 또 낙엽 가지고 왔다 또.
회장님은 달라요.
누가 찍어줬습니까?
아, 저 너무 멀리 있었어요. 너무 빠르셔가지고.
아.
멀리서 찍었어요.